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총 연출님 와서 전체 연습하고 있어요.
연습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잘은 모르겠는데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화이팅 하세요.
장구랑 사랑하는 언니예요.
연습밖에 몰라요.
미치겠어요, 연습 좀.
피곤해요, 피곤해.
성필이 오빠예요. 짓궂은 오빠.
그럼 이렇게 하세요. 어떻게 하자는 거야?
<laughs> 왜 저래?
안, 안 하죠? 예. 그럼 이렇게 하세요.
아, 그럼 이렇게 하세요. 내가 풍물을 꽝꽝 올려!
어떻게 하자는 맞아. 어떻게 하자는 건지 봐요, 봐요. 빨리 봐. 이렇게 하세요.
꽝꽝 올려! 신명나게 놀아보세! 하면 여러분들이 얼씨구 좋다 해주시고, 풍물을 모두 다 다 같이 치면 해주시고, 모두 다 풍물을 쳐라 해주시고,
네. 터주면 아이를 받을 것이고,
터지면 아주 이 아이를 수를 받아들이는 걸로 하고, 아무도 풍물을 치지 않으면
저는 남사당에 들어와 밥 굶는 일 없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빌었습니다.
<laughs> 참 맹랑한 아이로구나. 아, 여보게나 이 아이가 우리 안성남사당터에 들어오고 싶다고 하는데, 아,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
여기서 찬성한 사람 있어요. 근데
수요일, 수요일 날은 오빠가
헐, 아이고 세월은 뭐 참 빠르구나. 세월이 울지 마라. 아,
아이, 진짜 울시면 어떡해요. 울지 마세요.
꼭두새가 울렸으나 울지 마라.
울지 마세요.
벌리려면 이 김창봉 나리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 몰라!
네네, 안성 바우덕이 패가 안성 장터에서 공연을 하고자 하니 허락해 주시옵소서. 김창.
전
돈?
그럼 세상에 공짜가 어딨나? 돈을 내라, 돈을!
코로나 십구로 돈도 못 버는데 돈이 어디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돈을 못 벌었으면 맞아야지. 야! 여봐라! 이놈의 참장! 매우 쳐라! 매우 쳐라! 자, 나오세요. 저 줄이 틀어봤어요? 줄이? 네, 줄이 체험, 줄이 쓰는 체험이에요. 예.
주둥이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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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 한번 틀어볼게요. 네, 시작! 이야! 이놈 어디서 감히 내 허락도 없이 어? 돈을 벌어! 이런 나쁜 자식을 만나!
돈을 못 벌었어!
에이, 이놈의 주둥아리를 치자라!
코로나!
거리는데 돈을 내야지. 이런 똥물에 튀겨지를. 나 공도형님이 정의의 이름으로 널 처단하겠다. 야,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이번에 못할까? 이제
에이!
아!